비상장주식 종목 엑스엘게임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상기 평가 점수 및 투자 의견은 마블랩에서 주관적으로 평가한 항목으로 실제 회사의 사정과 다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보 이용에 따른 책임은 이용자 본인에게 있으며 이용자의 투자 결과에 대해 어떠한 법적, 경제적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 엑스엘게임즈는 리니지의 아버지인 송재경 대표가 2003년 설립한 게임 회사로 현재 아키에이지, 아키월드, 달빛 조각사 등을 개발, MMORPG의 지평을 넓히기 위해 끊임없이 도전하고 있습니다. 엑스엘게임즈가 개발한 게임을 살펴보겠습니다. 아키에이지는 동서양의 판타지 세계관을 바탕으로 한 MMORPG입니다. 가상세계의 콘텐츠를 플레이어의 자유의지로 선택하고 즐길 수 있도록 제작, 크라이엔진 3을 탑재하여 최적화된 그래픽을 구현하였고 seamless 방식의 통합월드로 현실감을 더했습니다. 아키에이지1은 기존의 아키에이지를 재해석한 독자적인 세계관으로서 개인 간의 대립이나 갈등을 부각시킨 전투 중심의 MMORPG입니다. 아키월드는 블록체인 기술 NFT를 적용한 최초의 seamless open world 기반 PC MMORPG입니다. 달빛 조각사 다크게이머는 기존의 원작 소설과 게임의 설정을 기반으로 모험가의 이야기를 새롭게 구성한 MMORPG입니다. 달빛 조각사는 원작 소설 속 게임 로열 로드를 현실 세계에 구현한 모바일 MMORPG입니다. 아키에이지 비긴즈는 전민희 작가가 참여한 아키에이지 연대기 원작의 스토리와 세계관을 반영하여 재탄생한 모바일 영웅 수집형 3D MMORPG입니다. 그 외에도 문명 온라인, 브레이브스, 아키빌, 온라인 레이싱 게임 XL1이 있습니다. 발행 주식수는 868만 1032주이며 1주당 현재 가격은 1만 500원으로 시가총액은 911억 5,083만 6천원입니다. 다음은 최근 3개년 실적 현황입니다. 2022년 매출액은 178.8억, 영업이익 마이너스 313.1억, 순이익 마이너스 339.6억 원이며 2023년 매출액은 777.9억, 영업이익 138.8억, 순이익 130.3억 원입니다. 다음으로 글로벌 게임 산업 시장의 규모 전망 그래프와 동일 산업군 기업의 시가총액을 함께 비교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SWOT 분석입니다. 강점으로는 2022년에 완전자본잠식, 영업 손실을 기록하며 위기를 겪었으나 지난해 매출은 전년 대비 335% 증가하여 흑자로 전환, 자본 부분이 상당히 개선되었으며 2023년 국내 시장에 출시된 아키에이지 1은 출시 3일 만에 구글 플레이 최고 매출 2위를 기록, 흥행에 성공하여 이후 안정적인 운영으로 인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아키에이지 워 글로벌 버전이 대만, 일본, 동남아 등 9개 지역에 출시되어 작년에 이은 매출액 상승이 기대됩니다. 약점으로는 2022년 대비 2023년 매출액 증가로 흑자 전환에 성공하여 자본 부분이 상당히 개선되었다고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자본 잠식 상태입니다. 또한 엑스엘게임즈 임직원의 평균 연봉이 모기업인 카카오게임즈에 비해 많이 낮아 본사와 게임 개발 스튜디오 체제로의 전환이 기업 생존과 발전을 위한 안전한 방법이 될 수 있지만 과도한 근무 시간과 열악한 임금 처우에 시달리는 스튜디오 체제의 내재된 문제가 밖으로 드러나고 있어 처우 개선이 필요합니다. 기회로는 문화체육관광부가 글로벌 콘텐츠 4대 강국 도약을 위해 오는 2027년까지 시행될 기본계획을 발표하였는데 게임 분야에선 콘텐츠 수수료의 약 70% 차지하는 게임 산업의 제도화 기회를 마련하기 위해 콘솔 게임을 집중 지원할 예정입니다. 엑스엘게임즈는 콘솔 게임 시장엔 진출 전이지만 이러한 게임 산업에 대한 정책이 게임 산업 발전에 전반적으로 영향을 줄 것이라 보여집니다. 위협으로는 OTT 등 대안적 엔터테인먼트가 게임 시장 매출액을 상쇄하고 향후 게임 시장의 성장은 어려운 시기에 접어들었다는 분석들과 충성도 높은 고객으로 현상 유지하는 업황을 보일 가능성이 높게 점쳐지고 있습니다. 인기가 높은 게임의 후속편으로 새 게임을 출시하면 이용자가 새로운 게임으로 이동하여 기존 게임의 이용자 수를 잃는 cannibalization 현상이 생길 수밖에 없어 타겟층이 겹쳐 생기는 이러한 문제의 해결이 부담으로 작용할 듯하며 게임 시장이 극복해야 할 과제로 보입니다. 다음은 마블랩의 투자 매력도입니다. 위 항목들을 종합한 결과 엑스엘게임즈의 내부 통제 요소 투자 매력도는 2.88점, 외부 통제 요소 투자 매력도는 3.16점입니다. 총 투자 매력도는 3점으로 게임 산업군의 평균 투자 매력도와 비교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블랩의 투자 의견입니다. 장기적 관점으로는 엑스엘게임즈는 게임과 블록체인을 결합해본 경험과 기술을 바탕으로 위믹스 3.0 게임 생태계와 mainnet 활성화에 기여할 계획이며 신작 아키에이지2 개발에 전념하기 위해 송재경 대표는 작년에 대표 자리에서 물러나 기업의 체질 개선에 나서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됩니다. 단기적 관점으로는 지난해 출시된 아키에이지 워가 실적 개선에 큰 기여를 하고 있으며 기존 카카오게임즈로부터 로열티를 받는 수익 구조에서 신작 달빛 조각사 다크게이머를 직접 서비스하며 변화를 꾀하였으며 올해 1분기 영업수익이 작년 1분기 대비 2배 가까이 높아졌습니다. 이어 아키에이지 워 글로벌 버전이 흥행으로 이어진다면 하반기 실적 또한 기대되어 작년보다 상승된 흑자가 기대됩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아래 링크를 통해 확인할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이 정보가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댓글 또는 운영 채널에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